네, 안녕하세요 선생님. 오래간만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이 선생님의 그 선생님께 굿에 대해서 질문을 하려고 한번 찾아뵙습니다.
네. 아, 네.
이 예전에는 굿을 하게 되면 이 뭐 하루가 종일 걸린다, 뭐 이틀이 걸리는 굿도 있다, 그리고 굿은 뭐 열두 거리다, 막 이런 얘기가 많았었는데, 어, 요즘은 굿당 같은 데 가서 밤 보면 막 두 시간, 세 시간 만에 끝나고, 이 치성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그렇고 또 굿이라고 말하기에는 예전의 굿과는 많이 틀리거든요.
네. 그렇죠. 음,
이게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굿이 그렇게 바뀐 건지, 아니면 이제 뭐 현대로 넘어오다 보니까 뭐 빨리빨리 하다 보니까 그 열두 거리를 세 시간 만에 하는 건지, 예, 그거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가지고 한번 찾아뵙습니다.
음, 네. 아무래도 이제 시대가 바뀌었다고 봐야죠. 그 옛날에는 이제 굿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꼭 뭐 제수굿만 있고 병굿, 내림굿이 있는 게 아니라 진오기 굿도 있고 자리거지 굿도 있고 또 뭐 우리 그냥 뭐 문화재에서 하듯이 어, 대동굿도 있고 배연신굿도 있고 뭐 굿이 많아요. 그냥 가지수가 뭐 되다 보면 굉장히 많은 그런 수인데 지금은 이제 제수굿을 하면은 굿이 많이 간략해졌죠. 음, 그전에는 뭐 이게 밤에 굿을 해서 이박 삼일씩 굿을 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제가 집이 먼저 와서 몇 시에 끝나요. 얼른 빨리 끝나요. 이러니까 굿이 좀 축소가 됐다 그럴까. 근데 굿을 이렇게 우리 같은 경우는 열두 거리를 다 꺾어서 뭐 하나라도 빠지면 옛날 말이 있어요. 상청이 편안하면 중청이 두렵고 중청이 편안하면 하청이 두렵다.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굿거리를 뭘 하나 빠지면 뭔가 찝찝하고 그냥 또 빠져, 빠져서도 되지도 않겠지만 근데 지금 이제 굿을 뭐 손님들이 와서 얘기를 하는 거 보면 굿을 몇 거리 안 해요. 큰 거리만 뭐 산천거리 하고 뭐 어, 저기 칠성꽃 하고 뭐 타살이나 하고 군웅 풀고 뭐 어, 대감 놀고 그냥 이러고 땡. 근데 그 이제 부속에 거기 이제 굿이 되게 많아요. 굿이. 근데 세월 따라 가니까 음, 또 이제 뭐 시간을 제한하고 하는 그런 굿이기 때문에 그냥 굿거리가 많지 않고 그 몇 거리 안 하고 그냥 끝나고 이런 곳이 많아. 근데 굿거리 거리거리가 다 그냥 소중한 거거든요. 근데 시간 따라가고 시간을 재고하고 이러면 안 되는데 그 굿이 많이 축소가 됐죠. 축소가 됐어도 그래도 짧게 짧게라도 그냥 거리거리 다 꺾어서 해야 되는데 그렇질 않아서 좀 문제예요. 문제고 또 이제 새로운 애동들이 들어와서 굿을 배우려고 생각을 하면 굿을 열두 거리를 다 배우질 못하잖아. 보고 이 신선생들이 보고 보여주는 것도 있고 또 굿을 빼먹지 말고 해야 보고 하고 이러는데 그렇지를 않아요. 지금은 이제 뭐 그냥 산 맞고 동자나 놀고 대감이나 놀고 그냥 끝 이러는 데도 있고 그냥 뭐 다 두서없이 그런 굿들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정석으로 굿을 다 꺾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. 자기의 이제 뭐 노하우라고 그럴까 이러는데, 그냥 우리는 우리 소속에 있는 그런 단체고 우리는 그 열두 거리를 안 하면 큰일 나는 줄 알아요. 그 거리거리마다 다 목이 있기 때문에, 신이 다 목목이 있기 때문에 그 그런 부분이 많아서 그러는데, 시간을 재놓고 하는 사람들은 요즘에는 또 세월이 달나라 가고 별나라 가고 우주를 가고 뭐 그냥 이러는 세대가 되니까 빨리빨리 빨리빨리 이래 이렇게 해가지고 굿은 그렇게 하면 되질 않습니다. 덕이 입어야지 덕을 못 입고, 그래서 뭐 흔히 말하는 사람들은 뭐 굿덕이 없네, 굿을 해도 맨날 덕이 없고 소용도 없네, 가짜네, 진짜네 막 이런 소리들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조금 각성해가지고 시간을 많이 봐서 하더라도 그래도 굿거리를 웬만하면 다 해야 되지 않을까, 전통이 아직까지 살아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네요. 그래서 이제 굿거리도 열두 거리를 얘기하면 뭐 처음에는 이제 주당을 벌리고, 두 번째는 산천거리를 하고, 세 번째는 초부정 초영정을 하고, 또 네 번째는 또 뭐 영정거리를 하고, 또 이제 다섯 번째는 뭐 칠석 제석굿을 하는 거고, 이제 굿 거리거리마다 다 조금씩 조금씩 틀려요. 그냥 하는 사람마다 조금 조금씩 그냥 틀리는 그런 수. 그리고 이제 그 곳에 군웅을 푼다면 이제 군웅을 그 칠성굿 끝나고 하고, 또 음 그거 끝나고 나면 성주굿 하고, 또 소대감을 하고, 열두 거리도 넘네요. 그렇게 따지다 보면 뭐 성수거리를 하고, 타살하고, 대감하고, 뭐 도산 말명하고, 선왕하고, 조상하고, 마당굿하고 이렇게가 차례인데, 그냥 굿이 뭐 시간이 제한이 있고 빨리빨리 끝나야 되고 그러니까 겸쳐겸쳐 하는 굿도 있기는 해요. 잘 몰라서 그렇지 겸쳐겸쳐 하는 그 그냥 같이 몰아서 하는 굿도 있고 이래. 그런데 그냥 뭐 한 세 시간 네 시간 그냥 앉아서 뭐 얘기만 하고 그냥 수다만 하다가 그냥 한 거리 하고 그러고 또 앉아서 얘기하다 그리고 하루를 다 때우는 그런 굿도 있어요. 아닌 게 없잖아. 그 이제 조금 무속인들이 그런 거는 조금 각성해야 되지 않을까. 뭐 욕을 먹어도 어쩔 수 없는 거고 굿의 본질을 하려면 조금 각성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, 귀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